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이제 7월 12일 화요일 장세가 모두 마감이 됐네요. 시간은 지금 오후 8시 37분. 오늘 일과를 마치고 이제 지금 내일장을 대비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밤에 발표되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5월 달에 8.6% 나왔잖아요. 그것보다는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6월 소비자 물가가. 그러면 미국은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높고, 또 우리도 금통위에서 이제 빅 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금리를 단기에 급격히 오르면서 시장이 좀 변동이 좀 크게 나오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지금 원자재 가격, 특히 이제 원유 가격이 6월 달에 배럴당 120달러까지 올라갔잖아요. 지금은 이제 100달러 초반이죠. 그러니까 6월에 물가 지수는 급등의 모습을 보이지만 지금 유가가 120에서 100달러 초반으로 지금 밀린 상태고, 대두라든지 또 밀이라든지 이런 곡물 원자재 전반도 뭐 엊그제 좀 뜨기는 했지만요, 고점 대비로는 상당히 지금 내려온 모습이어서 물가는 정점에 대한 이런 부분을 통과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우려하지 말자. 다만 이번 주 이 CPI의 고공행진은 주가의 변동이 좀 크게 나오는 이런 모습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소개했던 종목군들 간략히 보고 또 단기로 관심을 가져야 될 만한 이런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좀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이제 먼저 우리가 종합지수를 간단히 보면은요, 종합지수가 지금 어제 오늘 조정일을 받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지난주 반전의 모습, 그러니까 주봉의 모습으로 보면은 지난주 반전 보이고 현재 이번 주 이틀간 조정 모습 뭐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이에요. 많이 지금 불안감을 가질 수는 있지만 제가 판단하는 것으로는 나쁘지 않다, 바닥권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전개되는 시장 흐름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나스닥 선물은 이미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중에 지금 해외 시장 동향을 간단히 보면은요. 이게 이제 독일의 이제 닥스 지수잖아요. 독일의 닥스 지수가 어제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이제 물론 지금 시간에는 독일 닥스 지수가 좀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저점을 점점 높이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선물 지수, 나스닥 선물의 모습을 봅니다. 이게 이제 중요해요. 우리가 장중에 이 나스닥 선물, 우리 시장이 마감될 때는 나스닥 선물이 많이 밀렸었어요. 오늘 장중 저점은 나스닥 선물, 시간에 거래되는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요 영향을 장중에 우리 시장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이 조정을 약간 받았죠, 깊게. 근데 지금은 지금 나스닥 선물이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이렇게 지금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마감이 될 때는 이 밑에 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지수가 많이 빠졌고, 그리고 얘네는 지금 플러스로 전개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미증시도 견조한 이런 흐름이 이제 오늘 밤에는 전개될 소지가 좀 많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군들을 간단히 보면은 먼저 이제 하이브부터 이제 종목군들 빠르게 봅니다. 그러니까 제 결론은 뭐 지난주 뜨고 이번 주 초에 약간 조정받았지만 너무 위축되지 말자. CPI가 고공행진을 한다 하더라도 정점을 지나는 모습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브, 사실은 저는 제가 운영하는 그 패밀리 방에서는 하이브를 오늘도 매수를 권해드렸습니다. 제가 엊그저께도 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하이브가 이번 주에는 약간 완급 조절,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눌림목 잘 나왔어요. 오늘 장 후반에 선물 지수가 좀 들어 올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장 후반에 주가를 좀 들어 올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하이브의 현재 흐름은 상당히 안정된 모습이어서 요거는 제가 고가주이고 물량이 많기 때문에 요건 이제 중기적으로 좀 길게 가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당히 안정된 흐름이 전개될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엔터에 대해서는 아주 좋게 봅니다. 다만 지금 코로나 확산으로 약간 우려되지만, 자, 코로나 확산이 됐을 때 과연 과거와 같이 봉쇄를 할 것이냐, 이건 약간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러나 각국이 봉쇄를 하면서 자영업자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게 뭐 재정이 무한정할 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봉쇄를 한다 하더라도 상당히 완화된 이런 봉쇄가 전개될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reopening 관련주들에 대한 부분은 지금 어쩔 수 없이 함께 지금 안고 가야 되는 이런 부분이어서 요 하이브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요.
디어유의 주가도 어제 뜨고 오늘 조정받고 바닥 다지는 모습이죠. 나쁘지 않아요. 그냥 여유 있게 지켜보자. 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자, 사실은 셀트리온이 이제 달라졌죠. 웬만하면 주가가 밀리지 않습니다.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지만 요거는 이제 좀 여유 있게 보면 한 25만 원 선. 뭐 어차피 이런 주식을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은 없으니까요. 좀 더 여유 있게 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바이오 관련, 특히 이제 지금 코로나 확산으로 이제 진단 키트라든지 음압병실이라든지 또는 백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개발하는 회사들의 주가 흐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이오는 조금 더 안정을 찾는 이런 모습이 되고요. 다만 이제 더존비즈온이 이번에도 좀 힘겨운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미 5거래일 일주일 동안 빠졌어요. 그래서 35,000원 이하로 내려갔는데 요거는 이제 단기 바닥 만들었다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요 더존비즈온도 제가 중기로 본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은 좀 물량을 좀 담아도 좋겠다. 그래서 이제 중기 종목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반도체 기판 관련주들 실적이 아주 좋다. 근데 주가는 최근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지수가 많이 조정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심텍이라든지 해성 DS 뭐 이런 것들 다 조정받았어요. 코리아 서키트. 그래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요 가격대에서는 위축되지 말고 보유한 물량 그대로 홀딩하고요. 좀 여유가 있는 분은 추가로 더 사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해성 DS 어제 오른 거 다 반납하는 모습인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수가 급락의 모습이 나오고 거래소가 거의 1% 가까이 빠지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많은 종목군들이 조정을 받았는데 반도체 기판 관련 여전히 저는 매력적으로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조정받아서 좀 난감할 수도 있겠는데요. 너무 염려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 에너지. 자, OCI의 주가도 이제 좀 시원찮죠, 지금 전개되는 모습이. 근데 이제 이 OCI의 주가요, 이렇게 빠지면은 우리가 위축되잖아요. 전혀 위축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주가가 좀 밀리기는 했지만 이거 반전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OCI와 CS윈드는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그럼 우리가 투자하다 보면은 좀 힘겨운 부분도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데, 이 OCI는 바닥권, 그리고 CS 윈드, 역시 이 CS 윈드도 바닥권이에요. 제가 지금 운영하는 방에서도 이제 CS 윈드는 오늘 더 샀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이제 플러스로 살짝 돌아섰는데 미세하게 돌아섰는데요.
우리는 주가가 잘 오르면 막 덤벙덤벙 대고 막 쫓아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밀리면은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오늘 조정도 제가 볼 때는 크게 우려할 부분 아니에요. CS윈드 여유 있으면 매수하자. 제가 이 CS윈드는 한 3일 전부터 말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4만 한 8천 원 이하 요 정도에서 하는데 47,600원이에요. 뭐 별로 밀린 것도 없고 진행 과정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위축되지 말자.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장이 빠지니까 사람들이 참여도도 적고 뭐 약간 좀 소홀하잖아요. 에이 장 뭐 이러는데 아니야. 지금은 기회 시장이에요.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는 게 이제 뭐 아이진, 뭐 이거 뭐 백신 뭐 일상 뭐 진행되고 뭐 이런저런 뉴스가 나오는데 요 아이진 이런 건 이제 단타입니다. 단타로 1박 2일 내지는 2박 3일. 그리고 이제 자회사 뭐 미국 관련해 가지고 이제 결제 관련 요런 부분에 ICK라고 있는데요. 요것도 단기 투자 내일 또는 모레 정도 반전이 세차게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제가 소개한 드린 종목 계속 추적해서 진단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축되지 마시고 요 위기의 국면을 잘 우리가 이겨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유튜브 양호하죠. 제가 엊그저께 컴퓨터 다 이렇게 손 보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신기하게 또 정상적으로 잘 됐습니다. 위기의 국면에 기회가 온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시장 어제 오늘 조정받았지만 이거를 기회로 삼아서 지금은 장이 조정받아도요, 멀리 떠나지 마시고 시장에 계속 집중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보통 일반 투자자들은 주가가 많이 오르면 막 열광하고 뒤늦게 관심 갖고 그러는데 그거는 좀 잘못된 겁니다. 지금과 같이 많이 빠졌을 때 관심을 갖고 포기하지 말고 집중력을 갖고 여러분들 시장에 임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간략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꼭 잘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칩니다. 예.